안녕하세요, 한준혁입니다. 오늘도 자작 메달을 두 개 만들었는데요. 꽃감과 도깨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DX 요괴워치 칙칙하자느와 지반형 메달인 연동이고요. 여기 요괴워치가 들어있습니다. 뒤에 설명문 참고하시고요. 자, 레전드, 오늘의 주인공 레전드 메달을 들어보겠습니다. 스위치를 켜주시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꽃감을 넣어주면
레전드 소환! 레전드, 레전드, 진정한 꽃감, 꽃감.
자, 다음은 도깨기. 요즘 제가 이거 뒷면 구하기가 되게 힘들었거든요. 그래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여기 지금 이게 도깨기가 되게 구하기 힘든 레전드라서 저도 잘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냥 이름만 알고 있지. 자, 그럼 들어보겠습니다.
레전드 소환! 레전드, 레전드, 진정한 도깨기! 도깨기! 도깨기!
네, 이렇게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냥 메달을 빼주시고요. 자, 뽕쟁이와 다이거는 그냥 뭐 세트로 들어보겠습니다. 저번에도 메달 두 개를 세트로 들었으니까.
불가사의 소환! 모르겠네 모르겠네 신기하네. 우리들은 아주 신났네.
발견, 발견.
목소리가 나오고요. 뽕쟁이.
불쾌 소환!
뻥쟁이, 뻥쟁이.
네, 이렇게 됐습니다. 저번처럼 이 메달 뒷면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게 뭐냐, 꽃감.
이게 O X O O O X X O X O X X X O X O입니다. 다음은 O X O O O X X O O O X X O X O X는 똑같고요. 자, 이미지는 그냥 컴퓨터에서 출처하신 다음에 홀로그램을 붙이시거나 저처럼 이렇게 테이프로 감싸시면 코팅 효과가 나서 더 좋을 겁니다. 종족이 똑같은 거면 좋겠지만 전 종족이 다르죠. 이건 똑같지만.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상으로 레전드요괴 소환송 듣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